오늘의 택배 키티. 저는 피규, 피규어를 사지 않습니다. 제가 뭔가 필요에 의해서 <laughs> 항상 뭔가 필요에 의해서 사용할 물건들 구매, <laughs> 그, 구매한답니다. 얘는 뭐냐면 연필깎이에요. <laughs> 한글학교 선생님을 시작한다는 이유로 <laughs> 그 핑계로 예, 어, 굉장히 이, 이런 귀여운 뽕짝한 아이들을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. 으이씨. 이건 연필을 사용할 건데 말이죠. 이, 내 얘기를 들어봐. <laughs> 연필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연필 깎기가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얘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열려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깎는 아이예요. 왕귀엽죠, 왕귀엽죠. 이렇게 딱 닫아. 이렇게. 아, 귀엽다. 제 한글학교 반엔 소수 인원으로밖에 할 수가 없어서 저희는 동영상 만들 거거든요. 다 했어, 다 했어. 성인반 동영상 강의 오전에 아침에 가장 첫 강의는 이거 하고 이제 아이들 강의 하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 준비를 합니다. 맛있는 간식을 막 싸가지고 와주셨어요. 오늘은 고인돌을 배운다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<laughs> 브레이크 시간에 가서 구경했어요. 밤양갱 릴스를 찍을 거여가지고 어, 우선 가사 한 번씩 적어보고 노래 불러보기를 했어요. 밤양갱을 먹으면서. 그리고 이제 각자 이제 나눠가지고 연습을 했습니다. 촬영도 아이들이 하고 그다음에 저한테 검사 받는 식으로 진행해요.
너는 바라는 게 너무 너무나 많아. 아냐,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. 한 개뿐이야. 따뜻한 밤양갱.